안녕하십니까. 문교수 중국어 티비의 문남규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문법 시간입니다. 제삼십구 강으로 오늘 배우실 중국어 문법은 제이십삼 장 관형어 첫 번째 강의입니다. 이 관형어는 중국어 작문과 회화에서 아주 활용도가 굉장히 넓습니다. 관형어를 알면은 중국어가 쉽게 느껴집니다. 그 관형어에 대해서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관형어. 관형어는 명사 앞에서, 명사 앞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관형어입니다. 이 관이 갓이라는 것입니다. 갓, 머리, 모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뭐, 명사 앞에서 모자 역할을 해주는데 그 연결고리를 해주는 게 이 더입니다. 이 더 앞에는 명사, 형용사, 동사가 오는데 이것을 연결시켜 주려고 이 더가 옵니다. 조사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명사 앞에는 무조건 이 더가 나와야 됩니다. 이 더. 연결시켜주는 이 더입니다. 이 명사를 꾸며주는 이 왼쪽 부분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바로 관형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배우실 바로 이 관형어, 이 부분을 공부를 하게 됩니다. 왜 관형어를, 관형어가 나와서 명사를 꾸며주냐면은 이 명사를 명확하게 해주는 겁니다. 더 한정을 시켜주고 명확하게 해주는 게 바로 이 관형의 역할인데, 관형어를 해석하는 이 더가 바로 뭐뭐한, 뭐뭐는, 뭐뭐의로 활용이 됩니다. 첫 번째는 명사나 대명사가 명사 앞에 오는데 그 연결고리는 바로 더입니다. 이때 해석은 뭐뭐의입니다. 명사가 나올 때는 뭐뭐의로 해석이 되는데요. 이렇게 예문을 선생님이 열, 십오 번까지 가가지고 약 한 팔십 개의 예문이 들어있습니다. 이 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관형어를 완전히 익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쉬운 부분도 있고 약간 난해한 부분도 있습니다. 어, 관형어는 익숙하게 연습만 하면 충분히 장악할 수 있는 문법 영역입니다. 자, 선생님이 한글을 읽을 때 우리 같이 중국어로 대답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선생님의 책, 老师的书, 두 번째, 학우의 숙제. 숙제는 뭡니까? 作业. 학우는 뭐예요? 同学. 다 같이 시작. 同学的作业. 세 번째, 친구의 선물. 선물은 뭡니까? 礼物. 다 같이 시작. 朋友的礼物. 자, 네 번째, 할머니 방. 방은 뭡니까? 房间. 자, 시작. 奶奶的房间. 다섯 번째, 아빠 회사. 회사란 뭐예요? 公司. 다 같이 시작. 爸爸的公司. 자, 명사와 대명사가 명사 앞에 올 때 的가 사용이 됩니다. 해석은 의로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인칭 대명사인데 친속을 나타내는 관계를 나타냅니다. 이때 的를 뺍니다. 나하고 가까운 관계인 친척인 경우는 나하고 가까운 인칭 대명사는 바로 的를 생략을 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나의 아버지 시작. 我爸爸. 나의 어머니 시작. 我妈妈. 세 번째, 나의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爷爷 시작. 我爷爷. 자, 네 번째, 내 친구. 친구는 朋友 시작. 我朋友. 다섯 번째, 내 학우. 학우는 同学. 다 같이 시작. 我同学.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인칭 대명사와 가까운 사이를 나타낼 때는 的를 생략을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소속 단위를 나타낼 때 인칭 대명사와 소속 단위를 할 때 的를 생략을 합니다. 출발합니다. 자, 우리 회사 시작. 我们公司. 두 번째, 그녀들 학교 다 같이 시작. 他们学校. 네 번째, 나의 집 시작. 我家. 네 번째, 우리 국가 시작. 我们国家. 다섯 번째, 우리 고향. 자, 여기서는 老家로 하겠습니다. 시작. 我们老家. 자, 네 번째는 주어와 명사와 的입니다. 주어와 명사, 이 얘기는 가까운 사이를 나타냅니다. 그 뒤에 명사가 나올 때는 的를 집어넣는데 명사와 명사 사이는 의로 해석을 합니다. 출발합니다. 우리 학교 학생. 그러면은요, 우리 학교가 뭐예요? 我们学校의 학생이니까 的学生을 씁니다. 다 같이 시작. 我们学校的学生.
두 번째, 우리 회사 직원 시작. 아, 직원 职员. 다 같이 시작. 我们公司的职员. 자, 职员 이성 이성입니다. 职员.我们公司的职员. 자, 세 번째, 우리 집 쓰레기, 쓰레기가 뭡니까? 삼 급 단어입니다. 垃圾. 다 같이 시작. 我们家的垃圾. 자, 네 번째입니다. 제 어머니 지갑, 지갑은 뭐예요? 钱包. 어머니의 지갑, 시작. 我妈妈的钱包. 다섯 번째, 제 아빠 신문, 신문이 뭐예요? 报纸. 시작. 我爸爸的报纸. 주어와 명사, 이 뒷부분을 보면은요, 명사, 명사니까 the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주어와 이 명사는 아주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the를 생략을 합니다. 자, 다섯 번, 네 번, 다섯 번째로 들어갑니다. 다섯 번째는 동사가 명사를 꾸미는 예입니다. 그때는 주로 뭐뭐 니은이 들어갑니다. 또는 는이 들어간대요. 동사가 나올 때는 틀림없는 거 여러분들 꼭 외워두셔야 될 게 과거 시제입니다. 과거가 됩니다. 항상 어떤 행위를 했던 무엇 하고 꾸미게 됩니다. 예문을 들어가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은 밥입니다. 이미 먹어버린 거예요. 자, 먹다는 吃, 밥은 饭, 다 같이 시작. 吃的饭. 과거 시제가 됐죠? 두 번째입니다. 본 물건, 보다는 뭐예요? 看. 물건은 东西, 본 물건 시작. 看的东西. 세 번째, 들은 음악. 듣다는 뭡니까? 听. 음악은 뭐예요? 音乐. 다 같이 시작. 听的音乐. 네 번째, 논 곳. 놀다는 뭡니까? 玩. 곳은 뭐예요? 地方. 다 같이 시작. 玩的地方. 다섯 번째, 휴식한 방. 휴식이 뭡니까? 休息. 방은 뭐예요? 房间. 시작. 休息的房间. 지금 다섯 가지 예문을 공부를 했는데요. 전부 다 과거가 됩니다. 휴식한 방. 이미 휴식을 해버렸던 방입니다. 꼭 알아둘 꿀팁은요. 동사가 명사를 꾸밀 때는 과거 시제가 된다. 자, 여섯 번째 유형으로 들어갑니다. 동사가 목적어를 수반해서 명사를 꾸밉니다. 보겠습니다.
운동을 한 방. 자, 이것도 과거가 시제가 되죠. 운동하다가 뭐예요? 우리 한국 학생들은 그냥 运动인데요. 중국 사람들은 运动을 명사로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앞에 동사는 뭐예요? 做를 넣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다는요, 做运动이라고 여러분들 단어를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운동을 한 방, 다 같이 시작. 做运动的房间 과거가 되죠. 다음 숙제를 한 책상. 자, 숙제가 뭐예요? 作业. 숙제를 하다는 写作业 또는 做作业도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写作业가 되고요. 방은 어, 책상은 뭐예요? 书桌가 됩니다. 다 같이 숙제를 한 책상 시작. 写作业的书桌.书桌 책상입니다. 만약 밥상은 뭐예요? 饭桌가 돼요. 세 번째, 게임을 한 곳. 자, 게임이 뭐예요? 游戏. 동사는 뭡니까? 玩. 게임을 하다 玩游戏. 그렇죠. 게임을 한 곳. 시작. 玩游戏的地方. 네 번째, 아이를 동반한 시간. 자, 동반하다는 뭐예요? 陪. 아이를 동반하다는 陪孩子. 시간은 时间. 아이를 동반한 시간 시작. 陪孩子的时间. 다섯 번째, 티비를 본 곳. 티비를 보다가 뭡니까? 看电视. 곳은 地方. 시작. 看电视的地方. 그렇죠. 동사가 목적어를 수반하고 명사를 꾸밀 때는 과거 시제가 됩니다. 무엇 무엇을 한 이 됩니다. 그래서 니은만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일곱 번째 패턴입니다. 조동사는 동사 앞에 옵니다. 도, 조동사가 동사 앞에 와서 명사를 꾸미는 유형입니다. 조동사는 무엇 무엇을 할, 그래서 이것은 과거 시제는 아닙니다. 보겠습니다. 먹고 싶은 밥, 하고 싶다를 想으로 써서요. 자, 먹고 싶다 想吃. 다 같이 시작. 想吃的饭. 두 번째, 볼 수 있는 책. 조동사를 일부러 주어줍니다. 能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볼 수 있는 책. 다 같이 시작. 可以看的书. 자, 세 번째 시작합니다. 마실 수 있는 음료. 뭐뭐 할 수 있다는 能을 사용하고, 자, 음료는 뭐예요? 饮料. 마실 수 있는 음료 시작. 能喝的饮料. 네 번째입니다. 책을 볼 수 있는 곳. 이번에는 可以라는 조동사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책을 볼 수 있는 곳 시작. 可以看书的地方.
다섯 번째입니다. 밥을 먹을 수 있는 방. 자, 이번엔 能을 사용해서 밥을 먹을 수 있다. 能吃饭이 되죠. 방은 뭐예요? 房间. 다 같이 시작. 能吃饭的房间. 자, 조동사는 동사 앞에 오고요. 이렇게 뒤에 있는 명사를 꾸밀, 꾸밀 때는 的를 사용하게 됩니다. 네, 에, 일곱 가지 패턴을 좀 어, 재미있게 달려와 봤습니다. 에, 잘 보셨습니까? 오늘 강의의 키포인트는요, 관형어입니다. 관형어는 명사 앞에서 명사를 한정시켜주면서 명확하게 해주는 게 바로 관형어입니다. 그 앞에 올 수 있는 것은 명사, 명사가 올 때는 뭐뭐의, 동사, 뭐뭐는, 그 다음에 형용사, 뭐뭐한, 이와 같이 명사, 동사, 형용사가 와서 명사를 꾸며주는 것을 관형어라고 합니다. 그걸 연결시켜주는 고리는요, 마디적자 的를 사용을 합니다. 명사 앞에서 명사를 꾸민다 해서 관형어라고 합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今天讲到这儿，谢谢大家，再见。